예수님을 팔아넘기고 배반한 제자죠. 그러나 저의 잘못된 행동을 알고 얼마나 후회하고 괴로워했는지 모릅니다. 죄 없는 분을 팔아넘긴 것보다 더 크게 후회되고 괴로운 것은 제가 자살했다는 것입니다. 비록 잘못을 저질렀지만 제가 자살하지 않고 예수님, 주님을 위해서 일할 수 있었다면 목숨을 바쳐서라도 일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. 그러나 저의 두 번의 잘못된 생각은 저를 영원한 멸망으로 빠져들게 하고 말았습니다. 제가 회개하고 돌아서기만 하면 예수님은 저를 받아주실 큰 뜻을 가지고 계신 분이라는 것을 왜 생각하지 못했는지 정말 한심스럽습니다. 부디 여러분들은 저를 본삼아서 후회하는 일이 없도록 주님을 잘 섬기기 바랍니다.
저는 예수의 행적과 죽음을 실제로 목격한 사람입니다. 예수, 그는 정말 대단한 사람이었어요. 그가 행한 이적들과 가르침은 메시아가 분명했습니다. 그러나 예루살렘에 온 지 얼마 되지 않아 그가 체포되어 재판을 받는다는 것입니다. 아무런 기적도 일어나지 않고 도리어 무기력하기까지 한 그 모습에 전 실망했어요. 그래서 많은 사람들과 함께 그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쳤고 십자가에 못 박힌 그를 향해 온갖 저주와 욕설을 퍼부었습니다. 그런데 십자가에서 죽어가던 그의 한마디가 제 귀를 때렸습니다. 아버지, 저들을 용서하십시오. 저들은 자기들이 하는 일을 모르고 있습니다. 저는 입을 다물 수밖에 없었습니다. 그는 분명히 하나님의 아들이었습니다. 그는 나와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기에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입니다. 저와 여러분의 죄 말입니다.
저는 강도 바라바입니다.
햇빛도 없는 지하 감옥에서 사형 선고를 받고 죽을 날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간수가 저를 불러내었습니다. 드디어 오늘이 죽는 날인가 보다 하고 간수를 따라갔는데 저를 데리고 간 곳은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는 곳이었습니다. 거기에서 저를 풀어줬습니다. 저는 어찌된 영문인지 몰라 옆에 있던 사람에게 도대체 어찌된 거요? 라고 물어보았습니다. 그는 저 사람 대신에 당신이 풀려난 거요? 라고 말해주었습니다. 저는 그가 누군지 보려고 했지만 사람들에게 가리워서 볼 수가 없었습니다. 잠시 후 사람들이 몇 명을, 몇 명의 죄수들을 데리고 십자가 형장으로 끌고 가더군요. 그곳에서 세 명의 죄수를 십자가에 못 박혀줍니다. 그중 두 명은 아침까지만 해도 분명 저와 함께 있었던 죄수들이었는데 한 명은 처음 보는 사람이었습니다. 저는 그때 저 사람 대신에 당신이 풀려난 거요! 라던 그 말이 생각났습니다. 만약 저 사람이 아니었더라면 내가 저 십자가에 죽었을 텐데 라는 생각이 들자 가슴이 뭉클해졌습니다. 훗날 알고 보니 그는 온 인류의 죄를 지고 십자가에 죽은 하나님의 아들이라던데 제가 그게 사실인지 아닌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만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그가 내 대신 죽었다는 사실입니다. 내 대신.